먼저 구독자님이 파라솔 가림막을, 이게 지금 가림막이거든요. 이 가림막을 어, 피는 걸 자크 연결하는 부분이 내가 좀 미흡해 가지고 다시 한번 촬영을 시작합니다. 그거 촬영하러 지금 왔는데 촬영한 김에 또 낚시도 할 겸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트라이캠프 가림막이에요. 어, 요번에 다시 한번 찍, 저, 구독자님이 얘기하시길래 다시 찍기로 했어요. 요게 이제 기존 이제 가림막, 그, 여기에 팩하고 가림막이 하나 들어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해서 일단은 요거 대자재를 이렇게 펴놨어요. 펴놨는데 고정시키고요. 고정을 시켜놓고, 음, 일단은 파라솔을 펴야 되겠죠. 이게 파라솔도 트라이캠프 거예요. 이 가림막이 다른 거하고 이제 호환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요거를 일단은 트라이캠프 파라솔에 트라이캠프 저 가림막을 샀어요. 요거를 이제 피면은 얘를 이렇게 펴주면은 이렇게 저 파라솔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 면에 보면은 이렇게 자크가 있어요. 이 자크가 이렇게 쫙 있는데 요 자크 보면은 어디다 껴야 될지 헷갈려요. 헷갈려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돌려다 보면은 이렇게 돌리면 요 면이 보면은 이 자크에 끼는 면이 있어요. 요 끼는 면이 여기는 마무리고 여기는 처음 끼는 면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맞춰 놓고 요거를 보면 트라이캠프 보면은 요 가림막 요거 보면 열으면은 웜이라고, 월이 뭐 웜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나는 가림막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가림막이니까 요거를 보면 이렇게 꺼내요. 꺼내면 이게 이제 뭐 결속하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요거 요 결속하는 게 있는데 요거를 풀어주고 요거를 이렇게 펴주시면 위에하고 똑같이 이렇게 자크 모양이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요거를 보면은 요 면이 요 면이 요 면이 이렇게 끼는 면이 나와요. 이렇게 요 면을 갖다가 보시면 이제 자크가 있거든요. 요 자크가 있어요. 자크가 요, 요 자크가 이렇게 보여요. 보이면 요 면에다가, 요 면에다가 이렇게 껴요. 이렇게 보시면 자크를 이렇게 해, 요 같이 이렇게 맞물려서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똑같아요. 끼듯이 이거를 이렇게 밀어 넣어요. 밀어 넣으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거기 저 우리 잠바 잠글 때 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 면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맞물려서 놓고, 그냥 여기 이렇게 껴버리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똑같이 해 놓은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껴줘요. 껴주고 당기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서 어 내가 이제 바, 잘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꽂아 놓을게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렇게 닫아주면 얘는 이렇게 펴놓은 상태에서, 지금 내가 안 해놨으니까 요거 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늘어놓으면, 늘어놓으시면, 늘어놓으시면 이렇게 잠궈요. 이렇게 이제 잠그시는 거예요. 이렇게. 쉬워요. 이거 뭐 이게 체결이 잘 돼가지고 또 이렇게 하시면 이게 자크가 잘 물려요. 안 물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크가 이렇게 돼요. 마무리가. 이제 쭉 더 잡아 돌려서 이렇게 돌리거든요. 돌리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맞물려요. 맞물리는데 그냥 놔두면 바람 불면은 이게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벌어지니까 이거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파라솔끼리 붙는 요 고리가 있어요. 요 고리, 고리에다가 이렇게 몇 번 잡아 돌, 이렇게 해서 껴주시고 이렇게 돌려 놓으면 이게 안 빠져요. 문으로 왔다 갔다 하는 문으로 만들고 요거를 열어 놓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 놓은 상태에서, 만약에 이것도 뭐 저기 하다 그러시면 여기 자크가 있어요. 여기 자크가 자크가 있어서 똑같아요. 똑같아요. 얘도 얘도 위로 올려서 위로 올려서 여기다가 끼는 거예요. 똑같이 얘를 껴줘요. 이렇게 껴줘서 내리면 이렇게 돼요. 내리면 이렇게 딱 맥히거든요.
거꾸로 풀르는 거는 내가 이제 잠바를 입었을 때 풀르듯이 똑같아요. 이렇게 싹 풀러서, 이렇게 풀러서 끝까지 올린 다음에 얘를 빼내면 이렇게 풀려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뒤에는 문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얘도 지금 요 맞물려서 이렇게 갔잖아요. 요 갔는데, 음, 요, 요, 요것도 원리도 똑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안 되는데, 요거를 까보면 이렇게 끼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를 요 끝까지 이렇게 대줘요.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대주시면, 이렇게 대주시면 이게 요 두 개가 이렇게 맞물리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끼는 게 이제 얘가 이제 요 삐죽한 게 있거든요. 요 삐죽한 거를 잠바 끼울 때하고 똑같아요. 아무 적이 없어요. 이렇게 껴줘요. 이렇게 꾹, 꾹. 그리고 이렇게 내려주면 싹 맞물리게 돼 있어요. 이걸 또 어긋나게 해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잠가 주는 거고요. 얘도 지금 이 상태도 또 풀릴 때도 이렇게 풀어주지만, 어, 여기 묶을 때도 똑같아요. 그래서 다, 내가 다시 한번 끼는 방법을 다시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쫙 이렇게 해주면은 끝에가 오거든요. 이렇게 오시면 요거를 어 이렇게 빼주면은 그냥 빠져요. 이게 점퍼 끼우듯이 이제 다시 한번 저 연습을 해볼게요. 요거를 보면은 요 자크 저 요 요 요 고리를 찾아가지고 끝까지 점퍼 보면은 우리가 입을 때 이렇게 내려 가지고 끼우잖아요. 그 대신 처음에 하실 때는 요 부분을 찾아야 돼요. 요 부분을 찾으시면 여기가 처음에 끼는 데고요. 요 마무리 있는 게 여기 마지막 마무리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 상태에서 어, 요 적, 요, 요, 요 고리에다가 점퍼, 점퍼 우리가 올릴 때하고 똑같이 얘를 이렇게 밀어줘요. 밀어주고 채우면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나가요. 쭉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와요. 여기 이제 끝이거든요. 마무리가 이제 안 빠지게 이렇게 고리가 돼 있어요. 여기까지 끄시면 이제 얘, 얘를 그냥 꽂으면 빠질 수가 있으니까 한 번 돌리고 두 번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 이렇게 껴놓으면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마무리가 되면 이제 얘는 뭐 해도 좋고 안 잡, 안 해도 좋고, 근데 요게 포인트예요. 요거하고 여기하고 맞물리게 하는 거. 그러니까 똑같아요. 처음 할 때하고 요, 요 원 자크 요거, 요거 찾아서 쭉 올려요.
쭉 올려서 여기 마무리 부분, 여기, 여기 처음 시작 부분 여기까지 딱 맞물려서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끼워서 어, 점퍼 우리가 입을 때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되게 부드럽게 내, 내려져요. 뺄 때는 똑같아요. 이렇게 빼면 우리가 하듯이. 그 여기서 이제 이게 요게 안 되신다고 요 부분이 보면 요 부분이 보면 요 부분이 안 되신다고 했는데 요게 요 마무리가 있어요. 요게 요게 끼는 부분이 어, 요, 요 부분은 요 닿는 부분은 우리 저 보면 가림막에 요게 붙어 있고요. 저 우리 요, 요 원 파라솔에는 뭐가 붙어 있냐면 요런 식으로 얘가 붙어 있는 거예요. 얘가 붙어 있으니까 낄 때 그렇게 해서 끼시면 돼요. 아까 하듯이 끼, 끼시고요. 풀릴 때는 또 똑같아요. 뭐 이렇게 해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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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해서 한번 이게, 이게 되게 자크가 잘 돼 있어 가지고 뭐 오래 쓰면은 요것도 이제 뭐 어긋나고 그럴 텐데 처음 쓰니까 맞물림이 좋아 가지고 뭐 부드럽게 잘 나가요. 그 만약에 안 되신다고 하면 초 있죠. 초를 여기다가 이제 한 번씩 칠해 주시면 이게 어, 부드럽게 잠기고 닫히고 열리고 다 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싹 빼시면 어, 풀으실 때는 이제 역방향으로 이제 다 이제 촬영하기는 혼자 좀 버거워서 역방향으로 이렇게 풀으시면 돼요. 이렇게 쫙 풀으세요. 풀으시면 이게 끝에, 끝에 요게 요 부분에 딱 소리 나게까지 하시고요. 얘를 빼주면 이렇게 빠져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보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음, 요, 요거만 있으니까, 요거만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껴야지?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어, 가림막에 보면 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이. 요 부분. 요 부분이 있거든요. 요 부분이 달려있는 부분이 가림막에 붙어 있고요. 요 부분 끼는 부분은, 끼는 부분은 파라솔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끼실 때, 끼실 때 똑같아요. 이, 요 위에 몸체, 몸체 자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맞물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어, 요거를 저 잠바 끼우듯이 이렇게 끼워서 요거를 당겨 주시면 이렇게 잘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끼우시는 거예요. 근데 저번에 간단하게 뭐 저거를 다 아실 줄 알고 폈는데 이거 모르신다고 그러길래 요 끼는 부분이 보면은 이렇게 딱 해서 풀릴 때는 위에를 빼주세요. 그럼 싹 빠져요. 빠지고, 어, 요 부분에, 요 부분이, 어, 저 가림막에 붙어 있거든요. 그 가림막을 하시면 끼 껴서 이렇게 껴서 얘를 이렇게 껴 주시면 살갑게 잘 들어가요. 잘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끼시면 돼요. 그러면 잘 물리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여, 여기다가 초를 한번 이렇게 싹 문대서, 초를 한번 이렇게 문대서 부드럽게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아마 좀 더 오래 쓰실 거예요. 어, 먼저 내가 좀 미흡해서 그때 뭐 바람, 비바람 불어서 좀 했던 게 좀 미흡해서, 어, 구독자님이 요 부분, 요 부분, 원래 요 부분 끼는 방법을 말씀하셔서 내가 이제 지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요 부분은, 어, 이렇게 딱 소리 나도록 해서 위에서 이렇게 빼 주시면 쏙 빠져요. 빠지니까, 어, 첫 번째로 유의하실 점은 요 파라솔에는 요 부분이 달려 있고요. 가림막에는 요 부분이 달려, 요 부분이 달려 있는 걸 찾으셔서 여기에 맞아서 이렇게 끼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를 못 찾으시니까, 어, 이, 요, 요것도 막 중간에 막 있고 하니까는 좀 헷갈리는데, 그걸 찾으셔서 일단은 요 부분에 있는 데까지 요 자크를 이렇게 딱 갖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있는 거, 요 부분이, 요 부분, 요 부분을 찾으셔서, 어, 저 우리 점버 끼울 때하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끼워서 요 부분은 마무리니까 여기는 안 돼요. 여기 삐죽하게 튀어, 튀어나온 부분, 요 부분을 해서 끼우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은 뭐 초보자도 편하게 필 수가 있고요. 어, 요거 이렇게 해서 끼시면 쭉 끼시고 다시 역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그, 나, 그, 그 앞에 뭐 풀르고 하는 거는 내가 먼저 말씀을 드려서 그 부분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요 부분이 관건이에요. 요 부분이 안 돼 가지고 못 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은. 나도 처음에 어, 이게 어디 갔지 하고 못 찾았거든요. 근데 요 부분만 이렇게 찾으시면, 유념할 점은, 아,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유념할 점은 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저 가림막에 붙어 있다는 거, 요 부분이 파라솔에 붙어 있다는 거, 그것만 아, 알으시면 돼요. 근데 다른 거, 다른 제품하고 호환성이 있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트라이캠프, 저 파라솔과 트라이캠프 가라, 가림막에는 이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트라이 캠프 가림막을 쳤어요. 어, 치기는 되게 간편해요. 간편하고, 어, 먼저 한번 리뷰를 해가지고 일단 처음에 끼는 동영상을 어, 촬영해 봤어요. 어, 치면은 이렇게 돼요. 편하고 너무 좋습니다.